이번 문제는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. 첫 번째로 젖히는 건 어떨까요? 젖히는 건 끊고 나올 때 막아가지고 백이 깔끔하게 쉽게 살아버리겠죠? 자, 그럼 가운데로도 한번 둬보겠습니다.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. 가운데도 백이 이곳을 둔다면 끊어서 또 쉽게 살아버리는 형태가 나오죠. 그러면 끊어볼까요? 네, 끊는 게 조금 그럴듯해 보여요. 왜냐면 백이 이렇게만 받아준다면 흑이 나가고요. 한 집을 만들 때 찝어가지고 이 백을 다 잡겠다는 건데요. 하지만 여기서 백이 번으로 막는 게 아니고 이렇게 버틴 수가 있어요. 이것은 나올 때 이쪽을 막아가지고 백이 또 살게 된 형태가 나옵니다. 그렇다면 정답은 어디일까요? 네, 정답은 바로 그냥 밀고 들어가는 겁니다. 여기에서 백은 한 집을 만들 수밖에 없을 때 그 다음에는 또 한 번 침착하게 밀고 들어가요. 그때 백이 막을 때 먹여쳐서 이 백돌을 다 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번 문제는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. 일단 이 형태는 이 흑 한 점이 끊어지면 안 됩니다. 네, 그렇다면 한번 내려 빠져볼까요? 네, 내려 빠졌을 땐 백이 궁도를 넓히고요. 그때 젖힐 수밖에 없겠죠? 근데 백이 이렇게 온다면 살아버리겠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그냥 느는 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정답은 어디일까요? 네, 한 칸 옆이 정답이 되는데요. 백은 당연히 끊을 수밖에 없겠죠. 근데 흑이 연결하는 건 안 됩니다. 이거는 이건 이렇게 되면서 이 흑의 활로 두 개, 여기 활로 세 개이기 때문에 안 되겠죠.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끊었을 때 네, 여기에서 묘수는 그대로 내려 빠지는 겁니다. 백은 흑 한 점을 잡아먹을 수밖에 없겠죠. 그때 자충을 유도해서 넘어가게 됩니다. 그럼 백이 오더라도 이쪽으로 두고요. 막더라도 이쪽으로 오면서 이 백돌을 다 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번 문제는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. 첫 번째로 생각해 볼 만한 수는 이 흑을 가만히 나가는 거예요. 백은 단 한 수죠. 그때 흑은 이쪽으로 오게 됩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게 백이 따내게 되면 흑의 의도에 딱 걸리게 됩니다. 흑이 밀고 들어가고요. 백은 두 집을 만들려고 할 수밖에 없죠. 그때 요것을 찍게 되면 백이 잡힙니다. 네, 그래서 백은 잘 받아야 됩니다. 이곳에서. 자, 이곳에서 어떤 수가 있을까요? 네, 바로 패로 버틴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흑이 나가면은 패가 나게 되겠죠. 실패입니다. 그러면 이 문제의 정답은 어디일까요? 네, 정답은 바로 이곳이 됩니다. 백이 그냥 따내는 것은 너무 알기 쉽게 백이 잡히기 때문에 연결해야 되는데요. 그때 나가는 겁니다. 백이 두고 둘 때 따내고요. 그때 치중을 가서 이 백을 다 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